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몰라.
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잠시 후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오, 엄청난 싸움.
잠시
다 죽여. 다 죽여.
제 최종장이에요.
어? 어? 다 수사밖에 안 남았네? 어, 살린다, 살린다. 어? 어? <laughs>
잠시
드렁큰 어? 어라? 이상하다, 이거 이상하다.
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.
진짜 이거 뭔가 이상하다.
나가, 나가자, 나가자. 나가, 나가. 니들끼리 다 싸워. 피 채우고 좀.
잠시
균형 맞춰.
생존자가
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나뭐.
누군가가 루미아성을 지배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? 어? 어, 오, 야, 너 뭐야, 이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우.
어, 어떻게 이겼냐? 씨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게 리모컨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